전국적인 아파트 하락세 속에서 서울마저도 하락 지역이 늘어나면서 이에 따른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이 냉각되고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부동산 대출 규제 강화로 인해 가지고 얼어붙은 매수 심리와 더불어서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상황 자체가 이어지면서 투자 심리는 더욱더 위축되고 부동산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마저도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지난 2022년 당시 레고랜드 사태 이후의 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 자체가 침체됐었던 상황이 다시 한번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7%에서 8% 정도까지도 치솟은 바가 있었거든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 자체가 하루 평균 18건에 머무른 바가 있었습니다. 올해 7월을 정점으로서 점점 거래량 자체가 꾸준히 감소 추이에 있는 상황인데, 이런 추세들은 이번 12월 달 최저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회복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정부의 정책 변화나 경기 회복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부동산 시장의 침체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서울 아파트 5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고요. 최소 마이너스 20%에서 최대 마이너스 36%까지 폭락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이번에 설명드릴 매물들은 직거래를 제외한 오로지 부동산 중개거래 매물들로서 나홀로 아파트 제외하고 대단지 규모 아파트들 위주로만 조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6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5평형, 세대수 2392세대, 고층은 15층, 사용승인일은 1988년, 용적률은 184%, 건폐율은 14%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바로 인근에 중랑천 그리고 마들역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거래 기준 2017년 당시 2억대 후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1억 3,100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4억 6,500만 원까지 거래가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5억, 그리고 전세호가는 2억 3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적게는 3억, 많게는 6억대 중반까지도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중랑구 목동에 위치한 신내 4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16평형, 2개의 방과 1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070세대, 고층 12층, 사용승인일은 1996년, 용적률은 190%, 건폐율은 21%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뒤편에 봉화산 둘레길 코스, 앞으로는 초중고등학교와 화랑대역 봉화산역이 존재하고 있고요. 실거래 기준 2017년 당시 1억대 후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했다가 최근에 3억 6,800만 원까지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현재 매도가는 3억 4천, 전세호가는 2억 4천만 원이고요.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보통 3억에서 4억대 가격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비교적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 중에 있습니다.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에서는 거주 중이신 아파트 단지 혹은 분양 예정인 아파트, 오피스텔 건물들을 본 청년부동산 채널을 통해서 홍보해드리는 역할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의 소개 영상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업로드해서 해당 아파트 단지의 장점 그리고 미래의 발전성을 포함한 영상을 저희 10만 구독자 청년부동산 채널을 통해서 홍보 진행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내 집이나 내 아파트, 내 건물의 값어치 자체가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나 흐름도 중요하겠지만 현재 내가 준비하고 노력한 만큼 값어치 또한 정해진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파트 세대수에 따라서 영상 홍보 비용은 차이가 있겠지만 최소 40만원에서 많게는 200만원 비용으로서 내 아파트 단지 건물까지 그 자체의 값어치를 상승시키는 데 중점을 두시는 게 훨씬 좋은 결과를 만드실 겁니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비용으로서 10만 구독자 청년부동산 채널에 내 아파트 단지를 홍보해서 내 아파트의 값어치를 올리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서울시 중랑구 중화동에 위치한 한신아파트, 평수는 26평형, 1544세대, 고층은 27층입니다. 사용승인일은 1997년, 용적률은 376%, 건폐율은 20%입니다. 주변에 바로 옆에 상봉역 그리고 중랑역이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 2017년 당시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8억 3,200만 원까지 상승했다가 최근에 6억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6억 6천만 원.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최고 9억대에서 7억대 아파트 가격도 있고 최대 9억대 중반에서 7억대 아파트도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가지고 비교적 저렴한 수준입니다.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미주 아파트입니다. 재건축 예정이고요. 수는 32평형, 1089세대, 고층은 15층입니다. 사용승인일은 1978년이고요. 상으로 봤을 때 바로 옆에 청량리역을 끼고 있는 비교적 역세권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7년 당시 5억대 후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14억대까지 상승을 했고 현재 매도가는 10억 5천만 원, 전세호가는 3억 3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많게는 21억 원, 보통 8억에서 12억대 가격을 형성 중에 있기 때문에 주변 보통 매물 대비해가지고 일반적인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비싼 아파트들은 20에서 21억 원, 그리고 보통 8억에서 12억 정도 가격을 형성 중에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가지고는 비교적으로 상위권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광진구 광장동에 위치한 광장현대 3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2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056세대, 층은 21층, 사용승인일은 1990년, 용적률은 249%, 건폐율은 17%입니다. 구상으로 봤을 때 인근에 광남고등학교, 광남중학교, 그리고 강변역과 한강을 끼고 있는 상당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지난 2017년 당시 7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16억 6,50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13억까지도 떨어진 바가 있었고 현재 매도가는 13억 8천, 전세호가는 6억 8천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505세대, 고층은 30층, 사용승인일은 2020년, 용적률은 299%, 건폐율은 18%입니다. 상으로 바로 앞에 홈플러스, 중랑천과 사가정역이 있고요. 거래 기준 2020년 당시 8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14억 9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11억 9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12억, 전세호가는 6억 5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보통 저렴한 가격은 7억대, 비싼 경우에 11억에서 12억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아파트 매물 대비해가지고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서울시 아파트 폭락 6곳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해당 내역들을 표로서 정리 도움드렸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하신 지역, 관심 있는 아파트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드릴 예정이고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